산업관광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과거의 산업유산을 토대로 볼거리, 체험거리를 만들어 제공하는 관광 콘텐츠를 뜻합니다. 앞서 보도해드렸던 영도구 대평동의 깡깡이 예술마을을 산업관광지로 개발하는 사업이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추진됩니다. 안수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크고 작은 선박을 지상에 올려놓고 수리 도색하는 흔치 않은 광경을 쉽게 접할 수 있는 영도구 대평동. 십구 세기 말부터 수리조선 공업이 활성화된 대평동에서는 조선산업과 관련된 독특한 생활문화가 마을 전체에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이 같은 산업경관을 관광 자원화하는 사업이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추진됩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전국 지자체를 대상으로 실시한 이천십칠 년 산업관광 육성사업 공모에서 영도구 깡깡이 수리조선 활성화 사업이 선정됐기 때문입니다.
올해 사업으로는 삼억 육천하고 대형 사업비 삼억 육천에서 칠억 이천이 적어가지고 일단은 선박을 그 구입할 겁니다.
네.
선박을 구입해서 선박을 또 리모델링하고 선박 안에서 수리조선이라든지 어, 산업자원 쪽으로 해가지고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인프라를 좀 개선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실제 선박을 활용한 체험시설 외에도 배를 타고 대평동 일대를 둘러볼 수 있는 수상택시, 생활상을 보고 배울 수 있는 박물관 조성 등 다양한 사업이 추진될 예정입니다. 관광 자원화 사업은 마을의 고유한 생활문화와 산업유산 보존과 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할 것이라는 기대입니다.
또 주민들 입장에서는 마을이 가지고 있는 어떤 자부심 또 가치들을 외부의 사람들에게 좀 제공하면서 또 마을의 어떤 뭐 경제나 또 마을의 어떤 관심들을 좀 높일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영도대교, 원도심권 관광지와 인접한 지리적 조건에 더해 차별화된 볼거리와 문화가 있는 깡깡이 마을이 부산의 또 다른 관광 명소로 떠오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헬로tv뉴스 안수민입니다.